안녕하십니까, 핏블리입니다. 네, 폐업 영상입니다. 아, 제가 계속 폐업 영상 올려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 이제 폐업을 할 일이 없어요. 사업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진짜 안 할 거예요, 여러분. 네. 오늘이 칠월 삼십일일, 어, 이제 남은 직원들이 마지막으로 근무하는 날이라 마지막 회식을 좀 하고, 그래도 제 사업을 접는 날이니까, 어떻게 보면 꿈을 접는 날이니까 여기서 하룻밤을 자려고 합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헬스장에서 자면서 제가 꿈꿔왔던 사업을 접으면서 마음도 정리하고 생각도 정리하고 다음을 위해서 이제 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에휴, 여러분들도 감사했습니다. 오늘 폐업 영상 마지막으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회식을 하러 왔고, 오랜만에 뵙는 저희 재범쌤, 그리고 우리 류 팀장.
안녕하십니까.
재범쌤이 몇 년 근무했죠?
제가 한 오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와, 류 팀장이 얼마 됐지?
나간 거
아, 중간에 한번 배신 때려가지고. 맞아.
저도 한 오 년?
오 년. 그리고 우리 또 영양사 승준님. 승준님 몇 년 됐죠?
삼 년 차.
삼 년 차. 그러니까 여기는 최소 삼 년 이상 된 약간 FITVELY 폐업을 최대한 막아준 일 등 공신들. 그 승준님은 약간 기강을 좀 잡는 스타일이라 제가 자리 비웠을 때 좀 일 안 하고 양아치 짓 하면은 승준님 불러가지고 담배 피면서 잘하자.
살 수 없어.
나 오늘 좀 마실 거야.
네.
오늘 취할 생각 하세요. 그리고 류 팀장이 취하면 <laughs>
아, 지겨워 죽겠네.
백 번째.
길에서 길에서 소리 지르는 스타일이라.
지겨워 죽겠어.
와, 그때 한 사 년 전인 것 같은데 단체 회식을 했었는데 류 팀장님 <laughs> 사거리에서 소리 지르면서 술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술 마실 때마다 얘기합니다.
짠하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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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넉넉히 먹어요, 류 팀장님. 오늘 소리 질러도 괜찮아 오늘은. 자, 고생했습니다. 여기 저희 되게 자주 오거든요. 여기도 오늘이 마지막이네. 저 이제 여기 못 와요. 폐업해가지고. 아, 폐업해버렸어요. 여긴 잘 되죠? 아, 고기 워낙 맛있어가지고. 여기 못 오신 분들도 있는데 갑자기 휴가 가거나 일정이 있어서 못 오신 또 정예 멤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다 프리랜서로 같이 일합니다. 승주님도 일하고 두 분 빼고 류 팀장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은 배신을 되게 자주 해가지고 잘 안 되기를 지금 빌고 있어요. 망해가지고 다시 대표님 죄송합니다. 요즘 재범쌤은 뭐하고 지내요? 요즘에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아, 휴식을 많이 해서 요즘 차도 생겨서.
오? 차 샀어요?
네네네.
오, 퇴직금으로 샀구나.
네. 아니 그건
<laughs> 재범쌤이 오래 일하셔가지고 퇴직금이, 와, 왜 대표는 퇴직금이 없을까?
지금 대표님? 홀로?
아, 내 할 바 아니다. 그래 그래.
알았어.
아, 내가 승주님한테 진짜 고마운 게 승주님이 약간 고된 일들 같이 하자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 너무 잘해줬어. 제가 또 T라 막 표현을 잘 못하는데 승주님이 진짜 뒤에서 너무 어, 잘 잡아줘가지고 어, 너무 잘해줬어.
터,
왜 왜?
터졌어. 아니, 뭐, 더워, 더워서 그래요.
음.
터졌어.
재범쌤은 제가 힘들거나 못하겠는 일을 떠먹기는 <laughs> 아니, 재범쌤이 맡기면 다 하거든요. 그래갖고 <laughs> 매출 안 나올 때도 재범쌤한테 재범쌤 좀 어떻게 해봐요로 보내면 다 해주는 그런 만능. 고맙지 진짜. 이 사람도 없었으면은 여기까지 못 왔지 진짜.
저 내일 모레 생일이에요.
어쩌라고. <laughs> 나간 주제에. 그리고 제가 원래 생일 안 챙기는데 류 팀장 생일 선물 제가 줬다니까요 예전에. 너 시계 차고 있네. 그래.
이제 이번에 에잇 나왔거든요.
그래.
이거 쓰리인데 지금.
고생했어.
잘
네, 에잇.
예.
바꿔요.
와, 근데 마지막 이렇게 완전 폐업하는 건 처음이잖아. 우리가 폐업을 열 번 넘게 했는데.
아쉽다.
맛있다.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와, 처음 들어보는 톤이다.
브이로그용 폰이다.
<laughs> 카메라 있잖아. 승준이 많이 먹어.
브이로그용.
<laughs> 아, 신규보.
저 많이 몸 좋아지지 않았어요?
아, 이 새끼. 누가 나시 입고 그래. 야, 야, 나도 안 입고 왔는데 이 새끼. 아, 규보는 저희 편집자인데, 규보 얼마나 일했지?
한 일 년하고 한 팔, 구 개월?
오, 규보도 꽤 오래 했다. 그때 결혼식에 같이 왔던 여자친구는?
아, 지금 집에 있어요.
어? 안 헤어졌어?
아, 그럼.
아, 당연히 헤어졌을 줄 알았는데.
아, 큰일 나요, 진짜.
아, 진짜?
아니에요. 결혼해야죠.
어.
하지마, 웬만하면.
아니, 승준님. 짠, 원샷 하자, 원샷.
자, 음, 반갑습니다.
짠.
머리 진짜 많이 자랐다.
퇴사하는 순간부터 길었어요. 한 번도 안 자르고.
어, 한 번도 안 잘랐어.
예.
오늘 내가 잘라줄게.
아, 예.
대표님 뽑는 거 아니고 자르셔야 돼요.
어, 알겠어. 하늘님 왜 안 왔어? 하늘님도 멤버인데?
하늘님도 오늘 규보 온다니까 바로 안 온다고.
아니지 않아요?
아, 원래 하늘님이라고 디자인 되게 잘하시고 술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 규보가 고백 공격해가지고 퇴사한 직원들 꽤 많아가지고
온다 그랬는데 그냥 집 앞에서 기...
한 네오 명 있죠? 제가, 제가 보낸 사람이 한 네 명 있죠, 고백 공격.
어, 갑자기 퇴사 사유 규보 고백 공격.
마음에 안 들면 고백하세요.
아, 쟤 보내야겠다 하면 바로 고백해요.
근데 이렇게 하고
아, 예.
어? 근데 규보 유튜브 한다고 나가지 않았어? 퇴사할 때?
아, 맞아요. 뭐, 그 쉬운 길은 아니던데요?
채널명 빨리 적어야지.
채널명
아, 그럼 못 말하겠어요.
왜?
부끄러워서.
뭔데? 진짜 아, 진짜 하고 있어? 뭔데?
저 규보의 대충대충이라고. 저 <laughs> 아, 네, 그쵸.
아, 야, 이름부터 잘 안 돼 있다. 너무 대충대충 지었네. 뭐 올리는데?
근황 뭐.
FITVELY 근황.
아, 그건 안 돼요.
아, 나 오늘 폐업하는 거 찍으려고 왔구나.
아, 아, 카메라 안 들고 왔어요.
아, 콘텐츠 찍으려고 왔네.
아, 네.
대표님 안경이 수상해요.
삼 대 유튜버야.
여기 여기 들고 가 여기.
그러면은 말 놓자.
어?
어?
원하던 바.
형, 형, 형이 제일 좋아하겠다.
아니 근데 재호는 나한테 형이라고 해야지.
아 근데 빠른 오반데.
아, 그래, 아 맞다. 빠른이 대표님 빠른이지.
아, 왜냐면 재범 쌤이랑 나랑은 친구 이제 해야지. 재호야, 형이라 불러라.
아 애매한데.
<laughs> 재호야, 형이라 해 임마.
아 빠른 안 치는데.
야, 너 그러면 재범이한테 너 어떻게
친구가.
저랑 친구 하시죠.
할래? <laughs>
이러다 기분까지 친 거 같겠어요.
아, 어차피 이렇게 된 건 다 친구하죠.
친구랑 친구를 안 해요.
그러면은 그거 하자. 저 남자 대 남자로 가위바위보 딱 해가지고
아,
오.
어.
내가 이기면 나 형이라 불러.
아, 예.
만약 내가 지면은 친구하자.
제가 이기면 친구.
하는 김에 저도 해도 돼요?
씨. 가위바위보. 아, 씨.
야.
아, 그래. 편하게 편하게. 그래 재호야.
그래.
아, 재호랑 친구 됐으니까 재호가 일로 와 그러면.
그래 그래.
대신 이 회.
재호야 고생했다 재호야.
대신 이 회. 그래, 석기도 고생했다.
<laughs> 아씨, 아 이래서 친구하자.
석기 고생 많았지. 그래.
그래. 표정 표정 띠꺼우니까 <laughs> 표정, 표정은 그렇게 하지 말고 재호야.
요즘 괜찮아?
아, 좀 안 괜찮아.
열심히 살아야지.
아, 그래 열심히 살자.
어.
짠.
<laughs>
재호야 언제 필름 끊겨?
아직 아니야.
아, 다음날에 멍이 멍이 좀 많이 들어있을 거야.
아니, 진짜로.
고맙다 진짜.
친구 대 친구로.
아, 너무 고마워서 우리 재범이 너무 고맙다 진짜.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나도
내 거의 첫 회사이기 때문에 내가 뼈를 묻을 마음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진짜 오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어.
음.
그러니까 재범이가 너무 추운 날 그 말 안 듣는 두 명을 데리고 전단지를 싹 돌렸던 게 있었는데, 아 그때 너무 고맙고 그때가 있으니까 지금 내가 헬스장을 창업한 거거든. 재범이가 한순간도 진짜 단 한순간도 근무하고 나서 시간을 낭비한 적이 진짜 단 한 번도 없어. 보자.
건, 건강합시다.
아, 보자.
건강합시다. 음.
고마웠어.
나도 고마웠어.
진짜.
진심으로.
나 친구로 지내자. 아씨 기분 이상하네.
나도.
아씨.
형 안녕하세요. 형, 형 뒤에 안 나와.
<laughs> 기분 이상해. 기분 이상해.
형 잘 가. 행복해야 돼. 고마웠어.
아씨.
아, 고마웠습니다. 좋은 데서 만납시다. 미안합니다. 내가 더 잘 이끌었어야 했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의 오늘의 잠자리입니다. 이게 마지막 날이라 라이브를 킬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회식 때 술도 먹고 해가지고 이게 술 먹고 라이브 하는 게 조금 실례가 될 수 있어가지고 안 할 것 같아요. 폐업을 하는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저를 잊게 만들어준 비지씨 치킨이랑 치즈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먹고 얌전하게 오늘 여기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 있어서 실패한 꿈이잖아요. 사업이라는 실패를 받아들이는 시간을 오늘 밤에 가져보려고 해요. 좀 마음이 아프지만 또 실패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다음도 있는 거니까. 그 영상을 계속 저를 봐왔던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뭐 금수저도 아니고 제가 삼백만 원으로 시작한 사업을 계속 돈 버는 거를 계속 돌렸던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뭐 사업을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폐업을 가볍게 생각하는 건 전혀 아니라는 거. 일단 치즈볼, 저를 잊게 만들어준 치즈볼 다섯 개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시켜봤어요. 우와. 오늘은 특별 게스트 떡, 떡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저를 잊게 만들어준 치즈볼. 이게 그땐 진짜 그렇게 맛있었는데. 음, 음, 오늘 맛있다기보단 마음이 너무 아프네. 짠. 네, 이렇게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노숙을 했는데 그 느낌이 있어요. 노숙하면 허리가 아프거든요. 엉덩이랑 등이랑 이렇게 아치가 생겨가지고 오랜만에 느끼는 노숙의 느낌이었습니다. 또 그래도 마지막 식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해야지. 이제 서울로 출근해야 됩니다. 오늘의 해장 메뉴는 묵국이 아니라 뭐야, 콩나물국밥이랑 묵사발 해장 메뉴입니다. 아, 아 역시 해장에 묵사발이 최고요. 시원한 거 들어갔으니까 따뜻한 콩나물국밥. 아, 저희 스튜디오 올 때만 해도 사실 저는 망할 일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폐업을 이미 열 번 넘게 하고 여기로 온 거라 어, 인건비도 많이 줄였고 고정지출도 많이 줄였으니까 여기서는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그래도 망한 거니까 마음이 아프죠. 저는 유튜브도 하다 보니까 사업도 하려 유튜브도 하려 그래가지고 조금 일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맡겼던 경향이 있었는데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두 마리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게 패착이었다. 가장 큰 패착. 그래서 사업하면서 직원들이 함께 으쌰으쌰 내 일을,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인생을 살았던 거에 감사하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저와 함께 일하셨던 전 직원분들 고맙고 죄송하고 지금 하고 계신 자리, 앞으로 갈 자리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오늘 노숙하면서 마음 정리도 잘했거든요. 이제 제가 여기 스튜디오를 놓아줄 수 있습니다. 제 사업을 이제는 줄 자신 있어졌습니다. 저는 사업가 문석기가 아니라 유튜버 핏블리로서 유튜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 자주 올리고 여태까지 관리 못했던 제 몸 관리 잘해서 누가 봐도 운동하는 사람 몸, 상탈하고 쓰는 근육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이론 영상도 다시 열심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